안녕하세요. Police Story의 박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찰 시험을 처음 시작하는 수험생을 위한 영상입니다. 경시모라든지 카페를 보면 가장 많이 올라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처음 공부 시작하는 생초보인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나요? 일단 기출문제를 통해서 영어 점수를 확인하십시오. 최소 70점이 넘어야 다른 과목으로 넘어갈 공부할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이후에는 학원에서 실강을 듣거나 인강을 듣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영상 강의를 추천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 진도가 밀리기 때문에 실강을 들으라고 하는데, 솔직히 동영상 강의 들으면서 진도가 밀린다면 그 수험생 될 자격이 없는 겁니다. 일단 동영상 강의를 듣는다고 생각하면 형법, 형소법, 한국사, 경찰학을 수강합니다. 일단 기본 강의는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일순환을 빠르게 듣습니다. 다만 하루 공부하고 다음 날에는 최소 30분 이상 눈으로라도 복습을 해줍니다. 일순환 강의가 끝나면 다시 기본 강의를 한 번 더 듣습니다. 이때는 기본 강의 듣기 전에 해당하는 최신 기출문제를 풀어줍니다. 기본 강의 2순환, 즉 기본 강의를 두 번 봤다면, 공부했다면 더 이상의 강의는 필요 없습니다. 다만 학원들이 심화 강의라는 이름으로 기본 강의에서 진도를 나가지 않고 심화 강의에서만 진도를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잘못됐긴 했지만 확인을 잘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스스로 5개년 기출을 분석하셔야 됩니다. 이후에 단권화 작업을 하면서 혼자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암기를 하는 겁니다. 중요한 내용인데 자주 틀리거나 암기가 안 되는 것은 별도의 오답노트를 만들어서 수시로 외웁니다. 시험날이 다가올수록 기출 위주로 쉬운 것 같은데도 자꾸 헷갈리는 지문들, 외워질 듯 안 외워지는 지문을 완벽하게 암기하는 데에 집중합니다. 시험에 나올 것 같지만 외울 양이 방대한 것은 시험날을 계산해보고 과감히 포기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한 과목당 3일 이내로 볼 수 있는 양으로 줄여야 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시험 결과에 관계없이 성공적인 6개월을 보낸 겁니다. 다른 초보 경쟁자들은 학원 강의를 따라가기도 바빠서 뭐가 기출문제인지, 뭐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지문인지 파악도 안 되는 상태입니다. 여러분께서는 과목당 기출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했고 내가 잘 외워지는 지문과 외워지지 않는 지문을 확인한 것만 해도 성공적입니다.
안타깝지만 첫 시험에 떨어졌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시험이 곧 다가옵니다. 이때 스스로 생각하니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생각에 기본 강의를 또 듣고 싶은 욕구가 강합니다. 그래도 절대 기본 강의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강의가 필요 없습니다. 다만 그래도 꼭 강의가 듣고 싶다면 차라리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십시오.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기출문제를 확인하고 내가 공부 범위는 절대 넓혀서는 안 됩니다. 이때도 지속적으로 내가 암기한 지문인지 눈에 익숙한 지문인지를 의심하면서 계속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새롭게 오답 노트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기존에 틀렸더라도 이제 확실하게 맞추는 내용이 있다면 바로 삭제하시면 됩니다. 지금 경찰 준비생들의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력도 있고 노력도 많이 합니다. 다만 당신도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공시 폐인으로 시간을 보내다가 평생 후회하며 살 것인지, 지금이라도 스스로 부끄럽지 않은 수험생활을 통해 합격이라는 선물을 받을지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폴리스 스토리의 박 작가였습니다.